두려워 마십시오. 하베스트 대학원 이성상 선교사. 두려워하다라는 말은 군사용어입니다. 달려드는 말이 장애물이나 군의 기습을 만나 움찔하는 감정을 표현한 것입니다. 하나님이 세워주신 교회 공동체를 해치려는 이단 신학 사상을 가진 자들이 교회 공동체 안에 들어올 수 있습니다. 이때 성도들은 두려워 피하거나 움츠러들지 말고 한 팀이 되어 앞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그러려면 복음에 합당하게 서로를 돌아보며 사랑의 관계를 맺어 단단히 결속하고 공동체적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교회는 공동체입니다. 그리스도 예수를 중심으로 한마음과 한뜻을 세워 돌돌 뭉쳐야 합니다. 교회가 당하는 박해와 싸움은 대적자들에게는 멸망의 표징이 됩니다. 그리고 믿음 때문에 고난을 겪는 성도들에게는 구원의 확증이 될 것입니다. 고국 교회 내부에도 교회 초기부터 지금까지 공동체를 파괴하려는 세력들이 심각하게 달려들었습니다. 신사참배를 비롯하여 시대마다 고국 교회를 송두리째 뒤흔드는 각종 프로그램이 들어왔습니다. 그 프로그램을 적용하고 그 강사를 교회 강단에 세우면 많은 수의 사람들이 교회로 몰려올 것이라는 달콤한 유혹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러한 설교나 프로그램의 열풍이 오래가지 못하고 소멸하였습니다. 이유는 성령께서 복음으로 무장된 성도들의 마음을 하나가 되게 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뒤로 물러서지 않고 성도 간의 긴밀한 관계를 결속하고 그 세력들과 맞서 싸우도록 힘을 주셨기 때문입니다. 교회 공동체를 무너뜨리려는 세력들은 끊임없이 새로운 옷으로 갈아입고 한국 교회 안과 밖에서 위협하고 있습니다. 코로나 팬데믹으로 인하여 교회당에 나가 예배를 드리기 어려운 시기를 지나고 있습니다. 성도들은 마땅히 주일에 교회에 나가 공동체 생활을 해야 합니다. 주일에 교회에 나가지 않고 인터넷 매체를 통하여 혼자 예배를 드리는 가나안 성도들은 방황을 멈추고 속히 공동체 안으로 들어가야만 할 것입니다. 예배당 건물 안으로 들어가라는 말이 아닙니다. 그리스도 예수의 이름으로 모인 공동체 안으로 들어가라는 말입니다. 성도들은 유람선처럼 웃음과 격려로 피곤함에 지친 현대인들을 위로하는 설교를 해달라고 요구합니다. 그러나 교회는 군함처럼 세상에 나가 복음 증거를 위한 전투 태세를 갖추어야 합니다. 교회는 십자가에서 흘리신 예수의 보혈로 죄 용서받은 후 그리스도로 옷 입은 성도들의 모임임을 자각해야 합니다. 강단에서는 부활의 능력으로 성화된 삶을 살아야 한다는 분명한 메시지를 강력하게 선포해야 합니다. 성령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고국교회의 간증이 세계교회를 섬기는 기회가 되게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2만 8천여 명 한인 선교사들은 자기의 목숨을 귀하게 여기지 않고 담대하게 복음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성령님께서는 간증 있는 고국교회 성도들의 헌신을 통해 세계 선교에 앞장서는 교회로 세워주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믿음 때문에 당하는 고난을 두려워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빌립보서 1장 28절 말씀. 무슨 일에든지 대적하는 자들 때문에 두려워하지 아니하는 이 일을 듣고자 함이라. 이것이 그들에게는 멸망의 증거요 너희에게는 구원의 증거니 이는 하나님께로부터 난 것이라.